장민호의 결혼식에서 눈물을 흘린 감동적인 순간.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 중 하나이며 장민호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단순히 화려한 행사가 아니라 수많은 감정이 담긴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에서 눈물을 흘리는 장민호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와 사랑, 그리고 그의 인생을 스쳐 지나가는 많은 추억들이 담긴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흘린 행복의 눈물, 말끔한 턱시도를 차려입고 신부를 기다리는 장민호. 신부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버진로드를 걸어올 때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올수록 감정이 북받쳐 올라 결국 장민호의 눈가에는 따뜻한 눈물이 흐르고 말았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감격이 아니라 평생 함께할 사람을 맞이하는 벅찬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하객들도 이 모습을 보며 함께 감동했고 결혼식장은 사랑과 축복이 가득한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부모님께 전하는 감사의 인사. 이날 장민호가 가장 감동한 순간 중 하나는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할 때였습니다. 항상 곁에서 응원해주고 사랑을 아낌없이 주신 부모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부모님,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가수로서가 아니라 한 가정을 이루는 남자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모님께 항상 자랑스러운 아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하객들은 순간 숙연해졌고 이내 뜨거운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부모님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고 많은 이들이 이 장면을 보며 함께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나눈 감동의 순간. 장민호의 결혼식에는 많은 동료 가수들과 절친한 친구들도 참석하여 그를 축하했습니다. 특히 평소 장난기 많은 친구들은 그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고 놀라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영탁은 장민호의 어깨를 두드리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형, 오늘 처음으로 형이 우는 걸 봤어. 하지만 오늘만큼은 마음껏 울어도 돼. 행복한 날이니까. 이찬원과 김희재도 분위기를 밝히기 위해 재치 있는 멘트로 장민호를 위로하며 다시 밝은 웃음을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인생에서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 장민호가 결혼식에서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꿈을 향해 달려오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제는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를 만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눈물에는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향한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맺은말. 결혼식에서 눈물을 흘린 장민호의 모습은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멀리서 지켜보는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눈물은 기쁨과 감사, 그리고 진실한 사랑이 담긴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날의 감동적인 순간은 장민호와 그의 가족, 친구들, 그리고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